여러분 안녕하세요. 백현우입니다. 캣인어독스월드가 하락세 조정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이 단기 조정이 들어간 건 맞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려가고 있는 명확한 이유, 다시 상승을 노리기 위해서 내려가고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고, 며칠 전부터 제가 칠월 초부터 말씀드렸을 겁니다. 이번에 불장이 오고 캣인어독스월드가 lockup 해제 일정이 풀리면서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거래량 동반하면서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그리고 지금 밈코인 시장이 심상치 않기 때문에 더 높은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마침 백악관에서 암호화폐 정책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미국이라는 세계 최, 최강대국에서 이런 걸 준비했기 때문에 아, 앞으로 가상화폐 시장은 미국이 좀 더 중추적으로 진취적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나 싶었는데 까보니까 내용은 없고 로드맵 정도만 발표를 했고, 정확한 내용은 구월에서 시월 달로 발표를 미뤘습니다. 즉 구월에서 시월까지는 지금과 같은 불장, 물론 중간중간 단기 조정은 나올 수 있지만 불장이 이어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그러한 흐름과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상승 그리고 하락의 모멘텀, 그리고 가장 중요했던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려고 하는데, lockup 해제 같은 경우에는 구체적으로 나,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lockup 해제 일정이 공식 발표는 맞습니다. 누구를 대상으로? 브이씨, 기관을 대상으로 공식 발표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에겐 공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캣인어독스월드 코인 관련해서 방금 말씀드린 공개되지 않은, 자 여기 블러 처리되어 있죠. 이 목표하는 lockup 해제 후 금액, 그리고 어디에서 풀지 어디에서 내려갈지 정리해 놓은 자료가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식 lockup 해제 일정, 하지만 비공식이다. 왜? 우리한테 허용된 게 아니고 기관들 상대로 풀어주는 거기 때문에 비공식 lockup 해제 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우리 여러분들이 이거 아셔야 되니까 영상으로 설명드리면 영상과 채널이 삭제될 수 있어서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구사오 일일삼삼으로 캐딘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일정과 매수가 매도가 실시간 타점을 잡아드리려고 하니까 캐딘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시장 많이 혼란스러우실 수 있는데 제가 지금 시장에 딱 맞는 역대급 이벤트도 준비했고요. 불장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럼에도 내가 손해보고 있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멘토가 되어드리고자 하니까 캐딘 남겨주시고 많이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불장에 딱 맞는 역대급 이벤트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영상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가상화폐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를 하나 뽑아라 하면 누가 뭐라 해도 이티에프라고 생각합니다. 이티에프 상장지수 펀드, Exchange Trade Fund의 줄임말로 특정 지수를 추종하는 인덱스 펀드를 거래소에 상장시켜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펀드를 뜻합니다. 라고 나와 있죠. 쉽게 설명드리자면 이티에프는 전통 금융시장에 익숙한 기관 투자자들이 가상자산에 직접 코인을 보유하지 않고도 투자를 가능하게 해줄 수 있게 해주고, 뭐 예를 들어서 연기금이나 헤지펀드, 뭐 은행, 패밀리오피스 등이 이티에프를 통해서 수십억에서 수천억 단위의 자금을 암호화폐로 유입시킬 수 있다. 즉 기관용 입장권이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러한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려면 바로 에스이씨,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등 공식 규제기관의 승인 절차를 통과해야 합니다. 쉽게 에스이씨에 통과되면 아, 이 코인은 믿을 만한 코인이다. 즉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면서 코인 가격에 영향을 상당히 많이 줄 수밖에 없다. 왜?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주식처럼 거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코인 거래소에 투자하는 것보다 훨씬 넓은 투자 접근성을 가지, 가질 수 있고, 특히 미국 뉴욕 증권거래위원회나 나스닥 등 시장에서 거래되게 되면 유통 금액부터가 달라지게 됩니다. 이티에프는 선물과 현물이 있는데 선물, 현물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는데, 현물은 실제로 코인을 매수해서 운용하는 거고 선물은 파생상품으로 계약을 하게 됩니다. 뭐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드린 이유가 뭐냐? 바로 이러한 이티에프 신청 또 승인 이런 부분 관련해서 지금 코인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데, 이걸 미리 알 수가 있다면, 이티에프 승인 상품을 미리 알 수 있다면 그 코인에 투자해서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러면 이걸 내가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과연 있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여러 가지로 찾아봤습니다. 이티에프 승인 관련해서 미리 알 수 있는 방법 등 여러 가지 찾아보니까 국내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투자하려면 등등등 뭐 기사도 많이 찾아봤는데요. 이렇게 증권회사에서 직접 금융권에서 이티에프 승인 관련해서 이 부분까지도 다 읽어봤는데 크게 나오는 이슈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포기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다가 우연한 계기로 정말 역대급 자료를 찾아버렸는데요. 바로 에스이씨 공식 자료를 정리해 놓은 사이트, 누구보다 실시간 대응을 빠르게 할 수밖에 없는 자료를 찾아놓은 사이트를 찾았고, 거기서 어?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라고 생각해보고 정말 열심히 찾아본 결과 내부 직원이 실제로 여러 뭐 해외 은행이라든지 여러 헤지펀드, 연기금, 은행 등으로 직접 자료를 전달하기 위해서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 숨겨진 사이트를 찾게 되면서 해당 자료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재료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만 알 수 있게끔 제가 이 사이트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전달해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이 사이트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나는 직접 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구사오 일삼삼 번 제 핸드폰 번호로 승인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신다면 해당 사이트 알려드리고 또 누구보다 빠르게 이티에프에 관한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게 정보 추가적으로 전달해드릴 테니까 승인이라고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